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온전한 아름다움의 기반
몸과 마음을 위한 쫀쫀한 뷰티 채널
인앤아웃뷰티 큐레이터 김현숙입니다.
인앤아웃뷰티 큐레이터 김현경입니다.
네, 오늘은 건강한 피부관리의 기반 클렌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하다는 말처럼 크렌징 참 피부관리에서 되게 중요한데 저에게 맞는 크렌징 고르는 거 쉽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어떤 분들은 폼 클렌징이 올인원 기능을 한다고 생각하시고 클렌징은 폼 클렌징 하나만 갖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클렌징은 크렌징 워터, 크렌징 로션, 크렌징 크림 또는 오일이나 밤까지 내가 지워야 되는 유분의 양이나 메이크업 또는 일반 환경에서 돌아다니는 미세먼지가 엉켜져 있는 기름때의 양에 따라 달라지고요. 얘의 기준은 스킨 타입입니다.
즉, 피지가 많은 지성 피부는 크렌징 워터보다는 크렌징 오일이나 밤 타입이, 피지 분비량이 적은 건성 피부는 오일이나 밤보다는 크렌징 워터나 크렌징 로션이 보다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원칙은 원칙일 뿐 피부 타입에 맞춰 사용할 수도 있지만 개인 취향으로 각자 선호하는 제형으로 고려해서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U존 부위는 상당히 건조하고 T존 부위는 피지량이 있어서 블랙헤드가 고민인데 확실히 크렌징 오일로 클렌징을 하면 코피지가 덜 끼더라고요.
네, 맞아요. 선천적인 피지 분비량의 근거가 되는 피부 타입이 클렌징을 고르는 기준이 되지만 가령 저 같은 경우는 선천적으로도 모공이 큰 지성 타입이거든요. 그런데 나이도 나이다 보니 호르몬의 변동이 일어나고 그리고 제 생활 습관에 의해서 모공은 큰 지성이지만 이 지성의 피지량보다 더 중요한 예민기를 좀 동반해서요.
정리하자면 클렌징은 기름때 제거가 목적이므로 제거해야 할 기름의 양, 즉 피부 타입과 색조 화장의 정도에 따라 제형을 고르시면 됩니다.
네, 더불어 하나 더. 사실 클렌징도 클렌징이지만 눈과 입의 화장을 위한 포인트 메이크업 리무버 정말 중요합니다. 보통 피부는 약산성 피지막에 둘러싸여 있어서 약간 산성을 나타내는 데 비해서요, 입술과 눈은 점막 부위인 알칼리거든요. 이 부위에 전용 클렌저를 사용하셔야 주름이라던가 색소 침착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 토너요. 토너는 보습제가 아니라 클렌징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스킨 토너를 마치 보습제인 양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토너는 클렌저의 잔여물을 제거하고 pH를 맞춰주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용도거든요.
그래서 피부를 강화하다라는 뜻의 이름도 스킨 토너입니다.
네, 클렌징 후 스킨 토너로 닦아내야 비로소 피부를 보다 건강하게 하는 클렌징이 마무리되는 거예요.
이제 본격적인 실전 크렌징 테크닉, 그 첫 시작은 이중세안입니다.
클렌징을 얘기하면서 이중 세안을 빼먹을 순 없죠.
네, 얘가 조금 피부에 자극적이라도 정말 필요한 관리거든요.
네, 약간의 죄책감 뭐 그런 거 있죠.
네, 매일은 아니어도 유독 좀 클렌징이 찝찝한 날 있어요. 그런 날은 이중세안 하게 됩니다.
네. 네, 맞아요. 근데 그것도 성격인 게 저는 진짜 뽀드득한 느낌 좋아해서 클렌징 오일 쓰고 비누 성분이 들어있는 폼 클렌저도 같이 쓰기는 하거든요. 더구나 요즘은 황사나 미세먼지에 대한 문제도 심하고 하니까요.
그래도 영경님은 피부가 좀 건강한 편이니까 그런 게 좀 가능하시겠지만 저는 좀 피부가 예민한 편이어서 크렌징 밀크로 1차 세안하고요. 그래도 조금은 찝찝한 날은 진짜 폼 클렌징을 콩알만큼 따라서 아주 미세한 미세모 있거든요. 미세모 브러쉬로 둥글르듯이 모공 속에 있는 피지나 먼지를 좀 닦아내는 동작들을 좀 추가하는 이중 세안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중 세안이 무조건 나쁘다, 이건 아닙니다.
더 나쁜 습관은 사실은 클렌징을 하고 티슈로 닦아내는 동작이에요.
맞아요. 티슈로 닦아내는 동작이 피부에 자극을 많이 주거든요. 더불어 하나 더, 토너를 아끼고자 하는 마음에 대충 적신 화장솜으로 닦아내는 습관.
네, 저도 이 화장품 업계에 들어오기 전에는 진짜 화장솜에 토너를 넣는 것 자체가 너무 아까워서 손바닥에 따라서 그냥 바르는 그렇게 토너를 쓴 적도 있었거든요.
화장솜에 충분히 적셔 피부결에 따라 안에서 밖으로, 아래에서 위로 닦아주어야 스킨 토너가 비로소 그 기능을 다하게 된답니다.
네, 화장솜에 토너를 충분히 적셔서 안에서 바깥으로, 아래에서 위로.
네.
근데 여기서 하나 더, 화장솜 역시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아주 순한 화장솜을 쓰셔야 토너에 적신 그 화장솜이 피부에 닿을 때 자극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너무 얇은 화장솜은 닦아내는 기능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네, 대부분 이중 세안을 하는 경우가 오일리한 유분감이 다 닦이지 않은 듯한 찝찝함 때문에 하시게 되는데요. 우선 충분한 양의 토너를 화장솜에 적셔 꼼꼼히, 대신 너무 자극이 가지는 않게 닦아보세요.
네, 더불어 주 한 2, 3회 정도는 폼 클렌저를 이용해서 이중 세안을 하시는데요. 이때 아주 미세한 미세모를 사용하시는 브로사지는 오히려 디톡싱에도 상당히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클렌징하면 또 하나의 이슈가 있죠. 바로 아침 세안. 전날 바른 화장품의 잔여물이나 자면서 분비되는 피지, 베개나 이불 등의 침구류에 의해 오염될 수 있기 때문에 아침 세안법이 중요합니다.
네, 아침 세안에 대해서 여러 전문가들이 또 다른 의견들을 얘기하는 건 그만큼 개인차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적어도 저녁 세안하고는 차이가 있다는 건 공통적이긴 합니다.
맞아요.
현숙님은 아침 세안 어떻게 하세요?
저는 영경님도 알다시피 화장품을 여러 단계를 쓰진 않지만 각 단계를 정말 충분히 진짜로 많이 바르거든요. 그러다 보니 아침에 일어나면 정말 눈에 띄게 번들거리기는 해요. 하지만 저의 아침 세안은 토너 세안입니다.
토너 세안이요? 그럼 토너로 세수를 하시나요?
아, 설마요. 근데 좀 <laughs> 비싸기는 해요. 일단 먼저 손을 충분히 깨끗하게 닦으시고요. 그리고 해면 아시죠? 그 해면을 미온수에 적셔서 꼭 짠 해면을 눈과 입, 점막 부위를 먼저 닦아주시고, 그리고 결에 따라 정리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 토너를 일단 얼굴에 스프레이, 그다음 화장솜에 충분히 토너를 적셔서 얘를 결에 따라서 닦아주는 겁니다. 이게 저녁 세안하고 다른 이유는 저녁 세안이 한 번 정도에 끝난다 그러면 아침 세안은 한 두 번 정도 해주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물 세안이나 비누 세안을 할 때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피부가 촉촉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럼 영경님의 아침 세안은 어떠세요?
저는 물 세안합니다. 기본적으로 물은 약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자는 동안 생성된 피지와 더러움을 충분히 닦아내주거든요. 그리고 나서 토너에 적신 화장솜으로 닦아내듯이 사용하는 건 동일하고요.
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토너가 보습제가 아니라 세안제라는 것, 즉 클렌저라는 걸 이해하시면 이 관리가 다 이해가 되십니다. 토너는 피지와 기름때를 제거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클렌저일 수 있습니다.
피지는 우리 피부의 보호막이거든요. 하루 종일 태양의 빛과 열기, 다양한 외부 요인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야 되는 아침에는 너무 뽀드득 모공 속 깊이 피지까지 끌어당겨 제거할 필요는 없어요. 나의 피지막은 살리는 정도가 가장 적합합니다.
네, 이번에는 기름때, 피지를 건강하게 지우는 클렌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네, 모공 크기, 즉 피지의 분비량에 따른 피부 타입에 따라 클렌징의 제형을 선택하는 게 기본이고요. 여기서 원칙 하나, 기름때는 기름으로.
기름으로. 네, 또 하나. 토너는 보습제가 아니라 클렌저입니다. 토너를 충분히 적신 화장솜으로 결에 따라 닦아줌으로써 클렌징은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네, 이중 세안은 더러움이 충분히 닦아내지 않았을 때 그때그때 저자극 클렌징 폼으로 충분히 거품을 내거나 아주 미세한 브러쉬로 둥글리듯 모공 속 피지, 더러움을 씻어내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이슈인 아침 세안 역시 토너가 클렌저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물 세안을 하시든 아니면 미온수에 적신 해면으로 닦아내시고 토너 세안을 하시든 토너를 화장솜에 적셔서 피부결을 정리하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이슈입니다.
네, 오늘 방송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클렌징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네, 오늘 방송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지지와 응원이 저희에게 힘이 됩니다.
네, 몸과 마음이 예뻐지는 인앤아웃뷰티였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